자리로 좀 모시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자, 지금 최윤 회장님께서 긴장하셨어요. 자, 집중하시고요. 네, 멋진 시구와 시타에 함께해 주신 선동열 감독님 그리고 오케이전의 최윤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구 시타의 주인공을 만나봤고요. 오늘 그 두 번째 주인공 이어가겠습니다. 홍보대사로 오늘 위촉되신 우리 사오리 양 그리고 대한장애인체육회 정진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자, 두 분 먼저 홈베이스로 모시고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네, 우리 사오리 양이 아, 그새 또 멋지게 옷을 갈아입었네요. 자, 두 분 기념사진 촬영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사오리 양 가운데로, 네. 기념사진 촬영 먼저 앞쪽 바라보시고, 자, 밝게 웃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네, 우리 회장님도 함께 밝게 웃음 촬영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두 분의 시구와 시타와 함께 응원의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아, 촬영 요청이 많아요. 아, 역시 우리 홍보대사는 홍보대사답습니다. 많은 우리 기자단 여러분들의 요청이 있고요. 자, 이제 사오리 양 마운드로 모시겠습니다. 아, 오늘 사오리 양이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해요. 네. 우리 사오리 양과 정진환 회장님의 시구와 시타 확인만 하고 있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오리 그리고 대한장애인체육회 정진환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멋진 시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다시 한번 우리 또 홍보대사 사오리 양 모시고, 네, 기념사진 촬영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우리 기자단의 요청도 있고요. 우리 선동열 감독님과 우리 최윤 회장님 함께 모시고 다시 한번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웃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네, 마스크 잠시 벗고, 네, 촬영되는. 자, 오케이 한번 갈게요. 오케이. 네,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시구와 시타의 주인공 만나봤고요. 이제 마지막 시타의 주인공을 모셔보겠습니다. 오케이금융그룹 읍내의 우리 성진욱 감독님 그리고 오케이저축은행 정길호 대표이사님 두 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어서 오세요. 자, 두 분 먼저 기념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자, 앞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